며칠 후 공연장이 있는 CTS 사옥에서 연습하는 마피를 만났습니다.
아버지 콘서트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또 런 돌고 더 열심히 준비해야 되는데 준비 과정 가운데 몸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연습을 통해서 당일에 주님을 더 멋지게 드러낼 수 있고 멋지게 찬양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발걸음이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Yes, sir. They shall hunger no more, neither shall they thirst anymore. Ready for the revolution.
매일 반복되는 연습이 힘들기도 하지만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 소중하기만 합니다. 이제는 몸이 기억하고 마음으로 추는 노력과 땀만이 무대에서 빛을 낼 거라 믿습니다.
The truth, the second of the Trinity. I know you feeling him. 500 days left into the new millennium.
Love nobody like you. I don't wanna love nobody like you. 네, 바로 그런 주님 앞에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Brothers and sisters, best chapter. Hallelujah.
마피의 콘서트는 관객이 단순히 보고 즐기는 것만이 아니라 함께 찬양과 춤을 통해 하나님께 올려지는 예배라 더욱이 관객과의 호흡이 중요한데요. 작은 동작이지만 관객과 함께 동일한 춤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너무 행복한 마피.
기쁨만으로 채울 수는 없어요. 때로는 슬프고 화나고 분노하고 이렇게 분노하기도 하는데요. 그렇지만 그날 하루하루가 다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날임을 믿습니다. 아멘. 그렇죠. 하나님들이 뭐야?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 날들이 모여서 <laughs> 바로 퇴출. 날들이 모여서 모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기쁨 속에서 하루하루가 될 것임을 믿습니다.
연습이 한창인데 한두 명씩 마피 연습을 열심히 지켜보는 친구들이 있네요.
가자!
함께 군무를 추고 있는 친구들은 바로 마피와 CTS가 함께 키우고 있는 AW 크루인데요. 이번 마피콘에서 함께 무대를 할 예정입니다.
좋아! 인사까지 해볼까? 인사까지 안녕! 어웨이크닝 크루 팀은요, 저희와 마피와 저희 CTS가 함께 만들어내는 청소년 댄스 사역팀입니다. 이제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다라고 해서 그 달란트를 가지고 모이게 된 아이들입니다. 저희 항상 토요일 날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이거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사역이 있거나 공연이 있는 날은 평일에도 모이고, 이제 주말은 아예 하루를 전체 다 비워야 되는데 심지어 기차 타고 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자기의 달란트를 이제 찬양으로 쓰기 위하여서 시간을 다 내서 이 자리 가운데 온다라는 것만으로도 저는 사실 그게 제일 감사하고 신기한 것 같아요.
마피와 같이 춤과 예배로 하나님을 드러내고 싶은 아이들, 너무 기특한데요. 어떤 마음으로 함께 사역하게 된 걸까요?
찬양에 맞춰서 이렇게 멋있는 작품을 나 보여줄 수 있구나. 이런 사역을 나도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무대할 때 선생님들의 신앙심이 춤으로도 보여지는 것 같아요. 정말 진심으로 선생님들을 더 사랑하게 됐고요. 선생님들 덕분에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가까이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얘들아, 여기 근데 진짜 미끄럽거든? 얘들아, 여기 진짜 미끄러우니까 뭐야, 너무 빡세게 안 해도 돼.
오늘은 AW 크루가 마피콘에서 선보일 곡을 럭스비쌤에게 검사받는 시간. 평소보다 더 긴장되는데요.
발차기! 가자! 얘들아, 발 뒤에서 나오는 친구들 튀어나온 느낌이 안 나. 그러니까 아예 발바닥으로 밀어버려. 발바닥으로. 그렇지! 정확하게! 정확하게! 컨셉 정확하게! 힘 빠지면 안 돼! 좋은데? 진짜 많이 늘었다니네. 좋은데? 그래서 발차기랑 락킹하고 요때 빨라지지 않기. 3절 사비. 이때 약간 빨라지거든? 그러니까 여기부터 빨라져. 네. 알겠지? 네. 오케이. 캐롤 바로 갈 수 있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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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체력 관리, 체력 단련, 체력 단련. 얘들아, 야, 이거 니네 곡이야. 니네 거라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처음부터 완전 이제 우리 타임이야. 자, 시작! 그렇지!
마피쌤의 지도하에 AW 크루도 점차 완성도 있는 안무를 채워가는데요. 이들의 노력과 땀의 결과가 마피 콘서트에서 빛나길 기대해봅니다. 12월의 끝자락으로 향하면서 도시는 점점 따스한 불빛들로 가득합니다.
빰빰빰 여기부터. 네, 멈춰주세요. 네, 지금 요 타이밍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실루엣만 보일 정도로 조명을 약하게 켜주세요. 이거보다 조금 더 켜주세요. 처음에는 파란색 네, 요 정도. 요걸로 처음에 시작을 해주시고요.
혹시 네.
순간적으로 훅 이렇게 전환이 가능할까요? 무거워지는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리허설 전 조명을 꼼꼼히 맞추는 마피 멤버들.
제가 메모리할 수 있게 30분만 주시고 30분 있다가 한번 런을 돌게요.
촬영 시간이 30분 줄어도 괜찮아?
너희들이 괜찮아?
우리는 괜찮아. 우리 안 틀려야 돼, 얘들아.
그럼.
저걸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30분 동안 오빠랑 지금 한번 맞춰보면 되잖아. 리허설 오빠랑.
리허설 한번 동선 정도 맞춰보고.
뚱뚱뚱뚱 두구두구 땅 따라단딴딴 쿵 딴 딴.
공연 전 짧은 여유 시간을 통해 SNS에 업로드할 새로운 안무 영상을 준비하는 마피팀. 그 열정이 대단하네요.
저희가 하기 전에 이제 이번에 보여드리는 세 곡, 새로운 세 곡은 또 영상 촬영을 하기 때문에 그 관련된 리허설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연습실보다 지금 몇 배는 더 커가지고 근데 잘할 수 있습니다.
잠시 휴식 시간, 각자 몸들을 챙기느라 분주합니다.
헬스 하시는 분들이 드시는 건데 무대에서 조금 더 각성을 하기 위해서. 네, 그렇다고 막 도핑제 뭐 이런 거 절대 아니고요.
체력 약하신 분들 정관장 하세요?
광고인 줄 알아.
쉬는 시간에도 갑자기 연습을 시작하는 민지 씨. 왜 갑자기 이러는 걸까요?
괜찮아.
제가 이제 머리에다 핀을 꼽는데 이 핀이 너무 움직이면 막 머리 이렇게 돼 있을까 봐 걱정이 돼가지고 한번 잘 살아있나 확인해봤습니다.
오, 뭐야? 아니 언제 또 이걸 준비해 주셨대?
그러니까. 감사해라.
아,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 이거. 이거 어떻게 먹어?
어머 어머 어머, We AW Crew.
제가 준비한 건 아니고 엄마가 이거 했으니까 들고 가라고 해서 기대하기보다는 실수 안 하고 열심히 이쁘게 <laughs> 무대 잘 마무리하기를 바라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케이크 선물 너무 환영이죠. 물론 인스타 업로드도 해야죠.
너무 예쁘다.
AW 크루 아이들의 응원에 힘이 납니다. 어느새 하나둘씩 모여드는 사람들, 점점 콘서트 분위기가 무르익고 있는데요. 크리스마스에 하는 마피콘이라 그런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우리가 목소리 내고 춤추는 것들 전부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주님만 드러내는 통로로 한 사람 한 사람 다 크게 쓰임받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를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혹여나 연습한 시간과 노력들로 인해 하나님이 아닌 사람이 드러나지 않기를 마피와 모든 참여자들이 함께 기도했습니다.
우리 노아팀, AW팀 정말 이대로 쭉 더 멋지게 성장해서 하나님을 더 크게 드러내는 팀으로 될 수 있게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드디어 공연장이 오픈되었습니다. 이제 마피의 공연을 즐기기만 하면 됩니다. 지난 1년의 시간을 달려온 마피 멤버들, 어떤 과로로 오늘을 채울런지 궁금하네요.
M
I.
아멘. 갑시다. 잘하고 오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주님께 맡깁니다.
드디어 시작된 마피 콘서트. 이제 준비한 모든 것을 보여줄 시간입니다.
Every tear from their eye. Yes, get ready for the revolution. Do you want a revolution? I say, do you want a revolution? Son, you call it true son. You know Jesus is the true son. The second of the Trinity. I know you feeling him. 'Cause I'm giving really well. I say we move too much, you do too much. You step against us, then you move too much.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마피의 리더 진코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제 한 곡 했는데 마음이 벌써 훈훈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보여드릴 두 번째 선포의 의미를 담은 곡은 바로 BY의 자이언이라는 곡입니다. 나는 이곳을 하나님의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땅으로 만들 거야 라는 강한 선포가 담겨있는 곡이에요. 많이 긴장을 하고 있는데 함께 즐겨주실 수 있나요?
생각은 매번 나의 발걸음은 벗어나 마음을
강한 믿음의 선포가 느껴지셨나요? 하트, 따다, 아, 아 해주시면 되는데 여러분 잘하실 수 있죠?
Back to the one that can make your next chapter. And the church saying, come on.
무대가 계속되면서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으로 차츰 멤버들의 긴장은 기쁨으로 바뀌었습니다.
You're the Savior.
저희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지금 시대에 어린 친구들일수록 크리스찬이 더 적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 친구들이 이 어린 나이부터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춤추겠어요라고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기만 해도 마음이 막 가득 채워지고 뭉클한 느낌이 들어요. 어웨이크닝 크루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제 마피의 젊은 피, 어웨이크닝 크루의 무대가 시작됩니다. 연습 때 실수한 부분도 완벽하게 해내고 누구보다 무대를 즐기는 어웨이크닝 크루. 크리스마스를 기쁨의 춤으로 표현하는 아이들의 모습이 사랑스럽기만 합니다.
여러분들 단순히 보고 박수치고 후 하는 공연 아니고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려 하는데요. 여러분들 사실 보시면서 흥 좀 있으신 분들은 살짝 근질근질 하셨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목소리로 크게 찬양해 주시고요. 난 더 즐기고 싶어. 저희의 춤 따라 하시면서 몸짓으로도 찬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가능하죠?
사랑을 모아 온 마음 가득 모아서 천국의 주의를 누리며 살겠네. 다같이 그리면 예루살렘 주께서 왕을 주셨네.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누구보다 자유로운 마피와 이곳을 가득 채운 사람들. 이들의 춤과 찬양을 통해 기뻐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기 때문에 유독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잘 즐기셨나요?
네. 지금부터 이 판넬에 적어주신 것들을 토대로 여러분들과 잠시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자, 저는 Q&A에서 하나 뽑아보고 싶은데요. 키코야, 쉬는 날엔 무얼 하니?
쉬는 날에 연습해요. 와, 고생이긴 하다.
쉬는 날에도 연습하는 마피의 멤버들, 오늘 이 크리스마스 콘서트를 위해 모든 시간을 아낌없이 불태웠는데요.
오늘 이 자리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지금까지 저희는 Masterpiece of God 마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으로만 봤는데 역시 이렇게 실제로 마주하니까 더욱더 파워풀한 힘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은혜로웠습니다.
두근두근 했는데 오늘은 약간 긴장보다는 설렘으로 무대를 한 것 같습니다.
즐거움에만 초점을 맞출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이 같이 찬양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자, 인사할게요.
마피와 함께한 크리스마스, 이 겨울 따스한 추억 하나 얻어갑니다.